자, 15페이지 5번 갑니다. 자, 삼각형 ABC가 AB랑 AC가 똑같은 이등변 삼각형인데 AD랑 BD랑 BC랑 같대. 이걸 뭐 어떻게 하라는 거지, 당장? 무슨 말인지 모르겠어. 근데 얘가 원하는 게 뭐야? A각을 원하네? 여기를 X라고 할까? 그럼 이등변 삼각형의 성질에 의해서 어떤 성질? 두 밑각의 크기는 같다. 그럼 여기는 X죠. 여기도 X야? 아니잖아. 그런 거 없잖아. 여기가 같으라는 법은 없어요. 이등변 삼각형은 두 밑각의 크기가 같은 거지 다른 게 같은 게 아니죠. 되겠지? 근데 나중에 가면은 뭐 할 수 있는 게 있긴 한데 그거는 지금은 안 되니까. 여기 X, X 됐지? 근데 여기서 이 각이 2x입니다. 모르겠는 사람. 2x. 왜? 어땀시? 삼각형에서 두 내각의 합은 이웃하지 않는 외각의 크기와 같습니다. 되겠죠? 많이 쓰인다고 했잖아. 그럼 다시 이등변 삼각형에서 두 밑각의 크기는 같습니다. 이렇게. 됐어? 여기까지 됐지? 계속 갑니다. 다시 이등변 삼각형에서 두 밑각의 크기는 같습니다. 2x. 아, 여기 x만 이렇게 되는 거죠. 따라왔어? 마지막으로 삼각형의 네 각의 총합은 180이죠. 그지? X 더하기 x 더하기 x 더하기 2x, 5x가 180이죠. 그래서 x는 36도가 되는 겁니다.